한번 맞춰볼게요. 고기 뜨거우니까 좀 이따가. 색깔 상관없어요. 이쁘게만요. 자, 이제 앞뒤 있는 게 두 개가 됐죠. 아까 분명히 다 도라지를 짧게 했는데 봐, 또 길어졌어. 들어가. 순서 상관없어요. 여러분들이 여기 있어도 되고, 얘가 여기 있어도 되고, 얘가 여기 있어도 되고, 마음대로 하세요. 아무 상관없어요. 어떻게 하시든. 좀 기니까 일로 가야지. 이렇게 맡기지 마세요. 옆으로. 1cm가 위에요. 그럼 똑같이 갈게요. 하나 맞춰놓으면 좀 쉽죠. 자, 고기 넓어졌어요. 옆구리. 자, 얘도 옆구리. 여기가 보이니까 일부러 이 안쪽으로 넣어요. 나중에 익히고 나서 자른 게 보이잖아요, 눈으로. 자, 도라지가 조금 크거든요. 전 도라지만 조금만 잘라낼게요. 도라지는 자꾸 길어져요. 그래서 처음에 도라지는 다른 애들보다 조금 짧게 하시는 게 포인트예요. 자, 꼬챙이 꽂아보겠습니다. 이 정도 와요. 자, 꽂을 때, 자, 얘네들은 끝에를 잡아서 꽂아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. 그냥 쑥쑥쑥 들어가요. 고기도요, 쑥쑥 들어가요. 끝까지 와요. 끼일 게 많거든요. 근데 딱딱한 거 꽂을 때는 분명히 앞에 잡으시라 했어요. 딱딱한 거 꽂을 때는 앞부분 잡으셔서 살살 돌려가면서 꽂으셔야 돼요. 계란은 괜찮아요. 그냥 뒤에 잡고 쑥 꽂아도 들어가요. 근데 아니에요. 딱딱한 거 잡을 때는 분명히 앞에 부분 잡으셔야 돼요. 안 그러면 똑 부러집니다. 다시 딱딱한 거 꽂을 때는 앞부분 잡으세요.
차렷. 됐죠? 다시 한번 또. 자, 얘네들은 뒤에서 그냥 꼭 꽂아도 쑥 들어가요. 자, 고기도 그냥 쑥 들어가요. 딱딱한 거 꽂을 때는 앞부분 잡아서 살살 돌려가면서. 다시 계란은 그냥 쑥 들어가요. 당근은 앞부분 잡아야죠. 다시 도라지도 앞부분 잡아서 차렷. 자, 이대로 내면 안 돼요. 손님 입 다쳐요. 먹을 때 다칩니다. 배려심이 없는 거예요. 가위로 자르든 칼로 자르든 상관은 없어요. 그 대신 여기 부분 자를 때는, 칼을 자를 때는 뒷부분 쓰세요. 여기 뒤꿈치 쓰셔서 톡 자르시면 돼요. 다시 뒤꿈치 쓰셔서 톡 자르시면 돼요. 또 손잡이 부분만 남겨놓으신 상태에서 자르시면 돼요. 그 대신 이거 꼭 찾으세요. 4개. 4개였잖아요. 4개 찾으세요. 어느 순간 잣가루 속에 들어가 있어요. 꼭 찾으세요.